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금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저희는 새번역으로 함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예수께서 여리고에 들어가 지나가고 계셨다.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이 거기에 있었다. 그는 세관장이고 부자였다. 삭개오는 예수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려고 애썼으나 무리에게 달려, 어, 무리에게 가려서 예수를 볼 수 없었다. 그가 키가 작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는 예수를 보려고 앞서 달려가서 뽕나무에 올라갔다. 예수께서 거기를 지나가실 것이기 때문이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러서 쳐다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네 집에서 묵어야 하겠다. 그러자 삭개오는 얼른 내려와서 기뻐하면서 예수를 모셔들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서 모두 수군거리며 말하였다. 그가 죄인의 집에 묵으려고 들어갔다. 삭개오가 일어서서 주님께 말하였다. 주님, 보십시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또 내가 누구에게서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하여 갚아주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인자는 잃은 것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아멘. 구원받은 부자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정말 제가 좋아하는 말씀 구절이기도 하고 저희 비전교회의 표어에 관련, 관련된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앞전에 재물이 많아 마음이 가난하여 구원받은, 구원받지 못한 한 부자 선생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삭개오, 즉 세관장이었고 부자였던 그 삭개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축복에, 축복을 받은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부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부자 이 삭개오는 구원을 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삭개오의 모습은 어땠나요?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키가 작은 그는 뽕나무에 달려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나가실 그 길목에 미리 가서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높이 올라가 있었던 이 삭개오는 저 멀리서 예수님과 아이 컨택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자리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것보다 먼저 그 삭개오의 앞을 더 내다보셨겠죠. 그를 불러 그의 집에 오늘 하루 묵어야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오늘 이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자기 집에 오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자 예수님의 방문과 또 예수님의 만남 속에서 곧바로 그의 모습이, 즉 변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어떤 모습이냐면 바로 돌이키는 모습이었죠. 먼저 삭개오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고 또 내가 누구에게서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하여 갚아주겠다. 그동안 자기가 세리로서 걷어들였던 많은 물질들, 그 돈들을 다시 제자리로 돌려주며 자기가 강제로 빼앗았던 어, 그 물질이 있다면 네 배로 쳐서 다시 돌려주겠다라는 것. 그것은 자기의 소유를 모두 다 어, 팔, 팔아겠, 음, 팔겠다, 즉 없애겠다라는 어, 말씀이죠. 그런데 그에게는 지금 물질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소유인 그 물질을 너무나도 귀중하게 생각했던 그 부자 선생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려웠지만 이 삭개오는 그 물질의 소유를 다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인 이 영생, 이 영생의 모든 것을 걸었다라는 것이죠.
자기에게서 어떤 것을 소유 삼아 살아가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냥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먼저 우리의 이 마음속에 가득 차있던 모든 그 소유를 다 버려야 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야, 이 빈 마음이 되어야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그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온전히 내 마음속에 품을 수 있게 되게, 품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재물보다 더 값진 구원을 얻었던 이 삭개오의 선택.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떤 선택이십니까? 부자를 선택하시겠습니까? 구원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아니면 때로는 내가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 내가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더 귀한 예수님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삭개오의 이 믿음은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고백하죠. 오늘 말씀의 마지막 절에 인자는 잃은 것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라는 말씀에 한번 밑줄을 치거나 한번 더 되새겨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이 부자, 의인들을 찾으러 온 것이 아닙니다. 아주 출중한 능력자를 찾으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잃어버렸던, 예수를 멀리하였던, 떠났던 그 많은 잃어버린 자녀들을 찾으러 온 것입니다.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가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누구보다 더, 더 주님을 찾고 예배하며 묵상하며 주님과 만나는 그 시간들을 늘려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만남 속에, 그 관계 속에 회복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 마치겠습니다.